예, 오늘 설교는 지난주의 설교와 상당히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우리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는 그 용어들이나 또 성경 구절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를 잘 머릿속에 떠올리시면서 우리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또 대부분의 분들은 보면 지난주 설교를 거의 다 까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 듣는 것처럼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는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신학에 있어서 제일 명제는 무엇이냐 하면은 유한은 무한을 파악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유한한 존재인데 무한하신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고 또 심지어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교만일 때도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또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유한한 존재로서 무한하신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내가 가질 수가 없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고 또 하나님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유한한 내가 무한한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존재한다, 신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증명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철학적으로는 조금 문제가 있지만 신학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알게 하시고 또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로 말미암아 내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적인 논쟁 가운데 보면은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간단하게 말하면은 우리 자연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자연 계시라 그렇게 말을 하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 유일한 그 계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특별 계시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고 있고 믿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감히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불가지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진짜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 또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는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불가지론입니다. 절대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반면에 그노시스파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헬라말로 그노시스라고 하는 말은 지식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에다가 헬라 말에서는 앞에다가 아를 붙이면 항상 반대말이에요. 그래서 아그노시스 하면은 이거는 지식의 반대입니다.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그노시스 학파들은 뭐냐면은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적 직관을 통해서 그노시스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 하나님도 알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안다고 하는 것은 그냥 그노시스가 아닙니다. 지식이 아닙니다. 신령한 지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우리 세상 공부는 좀 덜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알고 살아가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은 출애굽기 33장 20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죄를 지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보지 못하게, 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숨어 계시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숨어 계시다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얼굴을 드러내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치 있는 분입니까? 얼마나 존귀하신 분입니까? 이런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나 얼굴 드러내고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신령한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을 발견하고 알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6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합니다. 하나님을 아무도 본 자가 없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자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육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 볼 수 없지만 우리가 영의 눈을 통하여, 우리 심령을 통하여, 우리 영적인 눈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알고 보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눈을 감게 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눈을 감고 자꾸 이게 보지 않으면서 내가 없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눈을 떠야 되는데 내가 눈을 뜨지 않고 자꾸 없다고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은 항상 세상 모든 것이 전부 다가 색깔이 변해버리고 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안경의 색깔로 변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계시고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사람들이 눈을 감고 하는 말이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또 그들이 색안경을 끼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저런 분이다 그렇게 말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역사관에 가시면은 이 다석 유영모 선생의 친필 이 글씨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다석 유영모 선생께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없이 계시는 하나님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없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 계신다는 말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계십니다. 분명히 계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처럼 없이 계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마치 없는 것처럼 계십니다. 분명히 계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고 없이 계실 때가 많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숨어 계신 하나님이 무슨 뜻인가 다시 한번 그 뜻을 알고 우리가 이미 발견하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더 진실하게 믿고 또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첫째는 말합니다. 현재는 숨어 계시지만 장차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요. 오늘 성경 이사야서 45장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 무슨 말이겠습니까? 주변의 강대국들 보십시오. 애굽이 얼마나 강대했습니까? 스바나 또 그 구스가 얼마나 강대했습니까? 이런 나라들이 전부 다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예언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그들에게 숨어 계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드러내실 것이다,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잘 명심하십시오. 지금 비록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고 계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셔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도 잃어지는 것을 원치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셔요. 지금 비록 숨어 있는 것 같지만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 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개념에서 볼 때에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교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은 하나님의 나라 사람이 아니면 전부 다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이교도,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지금은 하나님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비록 이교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돌아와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고 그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런 날이 반드시 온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세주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 온 인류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셔요.
예, 어떤 분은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유대인이고 원래 종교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예루살렘에 시작되었으니까 바로 이것은 히브리인이요 또 유대인의 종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얼마나 그 무식한 얘기인지 모릅니다. 이런 불교는 그러면 인도의 사람들의 종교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에 우리 모든 사람들의 구세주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3장 10절 말씀 말합니다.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전파되어야 하리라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 가운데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합니다. 온 천하입니다. 만민입니다. 모든 나라가, 모든 백성들 전부 다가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또 그렇게 노력하라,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셔요. 이러면 종말이 언제겠습니까? 말세가 언제겠습니까? 우리 종말이 언제인지 말세가 언제인지 예수님 언제 재림하신지 우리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없지만 성경 말씀에는 아주 먼 곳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 믿게 되고 만국의 복음이 전파되면 그때 끝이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마태복음 24장 말씀은 말세에 관한 예수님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말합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온 세상에 전파된 다음에 끝이 오리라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습니다. 언제가 종말인가? 복음이 끝까지 전파되는 그때가 종말이다. 예수님께서 다시금 재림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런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예루살렘에서 처음으로 번성하고 교회가 세워져요. 근데 그러다가 점점점 전파되어 나갑니다. 이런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두 번째 전도 여행 때에 무시아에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지만은 예수님의 영이 직접 막으셨습니다. 직접 막으시고 무시아에서 비두니아로 가지 못하고, 다시 말하면 동쪽으로 가지 못하고 서쪽으로 가요. 무시아로에서 드로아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유럽이 먼저 복음화되고 또 아메리카로 복음이 전달되었다가 다시금 아시아로 지금 건너오지 않습니까? 언제겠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그 복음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가서 유대 나라가 다시금 예수 믿게 되고 이스라엘이 복음화될 때 그때 바로 예수님께서 오신다, 재림하신다, 종말이다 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여러분 많이 듣겠습니다만은 Back to Jerusalem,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운동이 많이 일어나요. 왜 그렇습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마침내 예수님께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그래야 희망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최근에 보시면은 미국에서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요. 특별히 그 Jews for Christ라고 그리스도를 위한 유대인이라 그럴까요? 이런 단체가 얼마나 활발한지 모릅니다. 지금도 굉장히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다시금 예루살렘까지 복음이 전파될 때 그때에 바로 비로소 예수님께서 오신다. 바꿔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그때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만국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에요. 지금 비록 하나님께서는 숨어 계십니다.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언젠가는 드러내시고 믿게 하시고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미국의 이 고든 코넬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교가 있습니다. 이 신학교의 기독교 연구소에서 지금 가장 활발하게 기독교가 번성되고 있는 나라들을 이렇게 쭉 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가 네팔이에요. 네팔. 힌두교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는 중국이에요. 중국이 얼마나 지금 번성하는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오만, 예멘, 몽골, 캄보디아, 바레인. 다시 말하면은 전통적으로 예수 믿지 않는 나라들입니다. 힌두교 나라요, 불교 나라요, 또 심지어는 이슬람 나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나라 가운데 엄청나게 복음이 지금 전파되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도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부터 예수 믿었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게 역사하시고 지금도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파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역사를 나타내고 계시다는 겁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그들에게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언젠가는 드러내 보여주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하나님 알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 알고 살아가는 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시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걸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두 번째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셔서 우상 숭배자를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45장 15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문자적으로 말하면, 히브리 말로 문자적으로 말하면은 당신은 스스로를 숨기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스스로 숨기셔요. 왜 하나님이 숨기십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자들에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왜 하나님이 숨기십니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존엄하신 분입니다. 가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위엄 있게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런 위엄 있는 하나님을 아무에게나 드러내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나타내 보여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 주권적 역사를 하십니다. 날마다 일하고 계셔요. 잠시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는지 아십니까? 만일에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기만 하고 일하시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아무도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를 만물을 다 운행하시는데 일하시지 않고 가만히 계셔 보십시오. 하루만 해 안 떠 보십시오. 다 죽어요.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셔요. 예수님 마찬가지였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 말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다, 없다라고 말합니다마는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숨어 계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드러내 보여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셔요. 우리 시편 전체를 쭉 보시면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그 시편 기자의 생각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가지로 함축해서 학자들은 말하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성경 말씀 곳곳에 보시면은, 특별히 시편에 보시면은 내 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슬퍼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굉장히 인격적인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게 뭐 이렇게 소위 말하는 그 유령 같은 분이 아니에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감정을 가지고 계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 시편의 기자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다는 뜻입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항상 숨어 계시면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고 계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찾고 계셔요. 얼마나 부지런하게 우리를 찾고 계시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치 있고 존엄하신 분입니까? 이런 존귀하신 하나님을 아무에게나 들춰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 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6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고귀한 것을 개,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세상에 보십시오. 미안합니다만은 개처럼 살아가고 돼지같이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절대로 존귀한 복음을, 아주 존엄하신 하나님을 드러내 보여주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세상 계실 때에 기적을 베푸시고요. 기적을 베푸는 많은 사람들에게 막 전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서 얘기하라 이렇게 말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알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얼마나 그 고귀한 일입니까? 참 그 귀한 일을 아무에게나 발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왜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셨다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의 그 고귀한 말씀을 아무에게나 그냥 섣불리 말씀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왜 숨어 계시죠? 우상 숭배자들에게, 하나님이 존귀한 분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시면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 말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가 보는 것이에요. 맥스 루케이도라고 하는 유명한 저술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라고 하는 말이 옳다. 왜냐하면 마음이 청결한 자만 하나님을 보려고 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마음이 더러운 사람들, 죄가 낀 사람들은 하나님 보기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보기를 싫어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 본다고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보십시오. 얼마나 우리가 깨끗한 마음을 가질 때 세상이 밝아 보입니까? 온갖 것을 봐도 하나님이 다 보여요. 우리가 마음이 청결할 때 보십시오. 정말 해가 뜨는 것을 봐도 눈물이 찔끔찔끔 나고요. 하나님을 갖다 우리 알 수가 있게 되고, 우리 세상만 바라봐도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좋은 일인지 몰라요. 오늘 요한복음을 보십시오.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 말씀에 보시면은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이에요. 그게 다 굉장히 실증적인 사람입니다. 빌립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를 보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째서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셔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계셨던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삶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모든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다시금 가신 거예요. 다시금 이 땅에 오십니다. 왜 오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나라에 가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기 위해서 다시금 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 말씀에 보시면은 시편의 기자가 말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가 스올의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가 바다 끝까지 갈지라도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 아는 사람들은 어디에 가도 하나님 발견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 가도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감추지 않고 나를 사랑하고 얼굴 드러내셔요. 이 선다싱의 얘기에 보면은 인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전적인 우리 가정의 어떤 학습 가운데 보면은 그 아들이 어떤 큰 잘못을 범했을 때 아버지가 그 아들을 데리고 숲속에 간답니다. 가서 그 숲속 한 그 나무를 택해가지고 그 나무에다가 아들을 이렇게 밧줄에 이렇게 묶어 놓는데요. 묶어놓고는 밤새도록 그 아들이 그 묶인 채로 밤에 그 숲속에서 견디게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잠이 오겠습니까? 자기 잘못을 깨닫게 되고 뉘우치게 되고 굉장히 큰 것을 깨우치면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다싱이 재미있는 얘기를 합니다. 아들을 묶어놓고 아버지가 멀리 도망가겠느냐? 절대 도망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밤새도록 함께 고통을 당합니다. 아버지가 더 조마조마합니다. 짐승이 나타날까? 아들이 더 두려워할까? 얼마나 조마조마하겠습니까? 아버지가 멀리서 숨어서 칼을 들고는 밤새도록 지킵니다. 잠시 눈을 떼지 못합니다. 물론 잠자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다 라고 선다싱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보십시오. 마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 혼자 버려둔 것 같습니다. 내가 잘못할 때 하나님께서 멀리 떠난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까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내 곁에 머물러 주시면서 내가 깨우치고 뉘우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하나님이셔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 숨어 계시지 않고 멀리 계시지 않고 내가 눈에 잠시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관찰하시고 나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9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돌리지 마시고 주의 절대 숨기지 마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간절한 시편 기자의 애원입니다. 바로 우리의 소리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 숨기거나 하나님께서 등을 돌리시면 살지 못해요. 내가 때때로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내 뒤에 항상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찬송이 하나 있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아요. 때때로 뒤돌아보면은 하나님께서 멀리 가시지 않고 내 뒤에 계시다. 우리 다 함께 나의 등 뒤에서 3절입니다만은 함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니.
히브리서 11장에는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라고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여 참고 살아갔습니다. 우리의 삶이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내 곁에 계시는 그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은 보는 것처럼 해서 우리 세상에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역경이 있다고 하더라도 참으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나라 갈 때까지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숨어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는 항상 내 등 뒤에 계시면서 나를 밀어주시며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거룩하신 영광과 더불어 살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듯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우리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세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고 했는데 우리 세상 여러 가지 많은 역경과 고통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참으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나라 향해서 한 발자국씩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